9년차 주말 부부입니다. 주말 부부.
음.
오늘도 남편과 이사 문제로 싸우고 말았습니다.
네.
요즘 이것 때문에 싸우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남편은 평택 청북에서, 저는 서울 선릉에서 직장 다니면서 내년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공주님과 함께 서울 성동구에서 선릉에 다니고 남편은 평택에 있는데 이제 성동구에 전세로 살고 계신 41살 워킹맘입니다.
그쵸. 네.
소득은 세후에 750, 소득은 크세요.
네.
자산은 지금 2억, 소득에 비해서 자산은 많지는 아직 않으시고 40대인데 이제 2억 정도 전세금.
네, 네. 맞아요. 네.
육아에 도움 주시던 친정 부모님께서 얼마 전에 구리 갈매로 이사하셔서 혼자서 워킹만 하면서 아이도 챙기고 있습니다. 남편은 맞벌이를 하는 동안 구리 갈매 상가주택 전세로 이사해서 친정 부모님 도움을 받자고 했지만 저는 상가주택의 1층은 요식업이 많아서 저녁에 시끄럽고 아이 둘 지내기에 안전하지 않을 것 같아서 아파트로 매매하자.
음.
남편분은 상가주택에 전세로 들어가자.
맞아요.
이 여성분은 근처 아파트를 가자.
아파트 사자. 네.
의견 조율이 되지 않아서 아이만 친정 부모님 댁으로 주소를 이전해놓고 취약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싸우던 사이 집값이 더 오르고 지금은 영끌을 해도 이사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음.
이런 분들 많죠.
네, 맞아요.
네. 아파트 전세금도 올라서 대출금이 만만치 않고 언제까지 친정 부모님 댁에서 아이와 제가 함께 살 수도 없어 답답한 마음입니다. 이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 너무 지금 예.
고난도예요. 네, 그래서 제가 했어요.
지나고 보니 그동안 여러 번 기회가 있었음에도 남편과 생각이 다르고 집값이 떨어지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 때문에 계속 미루고 남편은 지금 자산 이상의 대출을 받아 아파트 전세로 가자.
네.
직장을 정리하고 평택으로 가는 건 어떠냐. 세 식구가 함께 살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결혼 당시에는 남편 수입이 많지 않아 맞벌이를 할 수밖에 없었고 출산 후부터는 계속 주말 부부로 지내며 둘 다 열심히 살았는데 당장 살 집도 없는 상태에서 10년 넘게 다녀온 직장을 정리하고 평택으로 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성실히 일하고 열심히 모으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던 무지함을 반성하며 지금이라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조언을 부탁드리고자 사연을 올립니다. 남편 직장이 멀고 업무도 많아 보통 일요일에 이제 세 식구가 모이는 날이 하루 같은.
네. 딱 하루인 거예요.
1, 2년 동안 내 집 마련을 두고 좁혀지지 않은 의견 차이로 싸우는 날이 많아졌고 아이에게 좋지 않은 모습을 자주 보이게 됐습니다. 아이가 정서적으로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남편과 다투지 않으려고 하는데 평소는 대화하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그 하루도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네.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렵다.
네. 음.
좋은 부모는 아니더라도 부끄러운 부모가 되고 싶지 않은데 내 집이 없다는 것이 이렇게 힘든 시간으로 다가올 줄 몰랐습니다. 남편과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주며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제가 이 사연을 고른 이유는 되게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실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부부간에 다툼이 있든 없든 지금 이런 부분들, 특히 최근에 임대시장이 어려워지면서 당장 또 이제 뭐 이사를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이런 과정에서 그 부부들이 보통 이 주택 문제에 대해서 동일한 수준의 문제의식을 갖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네네. 네. 아. 그쵸. 남편이랑 아내랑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네. 그리고
남편이 또 반대로 이거 지금 얘기하신 분은 아내가 매매고 남편이 전세고 이랬지만 또 그 반대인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렇죠.
예, 예.
되게 많아요. 네, 되게 많고 그런 부분에서 지금까지 시장이 흘러오면서 이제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느끼는 건 그게 상처가 돼서 상대방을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게 되게 안 좋거든요.
네.
사실 부부 사이에 그렇게 되면은. 그리고 또 하나는 다들 바쁘잖아요, 진짜.
맞아.
그러니까 당장 문제가 아니면은 아, 그거 뭐 그때 가서 생각하자 이런 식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되게.
중요한 결론을 자꾸 미루게 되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어려움에 봉착하신 경우가 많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정리를 하면, 네, 남편분이 평택에 직장을 다니세요.
네. 정리를 해보죠. 예. 맞아요.
네, 평택의 청북이라는 곳은 그 서해 쪽으로 나가는 데 있습니다.
네네.
평택의 서정리역에서 서해 쪽으로 나가, 지제역 쪽에서 고도국제신도시를 지나서 이제 더 서해 쪽 평택 항 쪽으로 나가는 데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분 아내분께서는 서울 선릉역에 직장이 있어요. 강남 옆에, 강남구에 있는 선릉역에.
네. 네.
근데 또 거주는 성동구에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남편분은 사실상 성동구에서 평택 청북까지는 출퇴근이 불가능해요.
그렇죠.
예.
네.
거기에 또 청북은 대중교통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자차로 가셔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지금 주말 부부를 하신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예. 근데 주말 부부를 하셨다는 거, 그리고 일요일 하루만 아이하고 함께 하는데 그 순간마저도 이런 것 때문에 싸우게 되니까 그 말을 적으셨을 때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일주일에 하루 만나는데 그거를 집 때문에 싸우고 있어.
하루 만나는데. 근데 그렇다고 둘 다 뭐 일을 열심히 안 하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어떡해.
그러니까 둘 다 열심히 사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제가, 근데 또 이분들이 친정 어머니께서 성동구에 같이 사시다가 구리갈매 쪽으로 이사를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지 발만 동동 구르신 거죠, 이제. 평일에는 남편분이 안 계시니까 항상 아이를 막 출퇴근을 애 어린이집에 데려다 놓고 회사 눈치 보면서 출퇴근하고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저는 이게 보면 그려져요.
네. 아.
남편분은 내가 이거 돈 벌겠다고 그 평택까지 가가지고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힘들게 집에 돌아오고 이런 삶을 지금 몇 년째 하신 거란 말이에요.
네. 아, 네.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타이밍을 놓치셨어요. 결국엔 놓쳤죠.
놓쳤죠. 네.
그래서 제가 이분들이 타이밍을 놓치셨지만 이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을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대안이 있을까요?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 부부의 일단 첫 번째, 지금 여기서 가장 어려운 포인트는 모아놓은 자산이 일단 2억이다.
네, 있어요. 네. 네.
첫 번째 그거고, 두 번째는 남편이 평택, 아내가 선릉.
네. 아내는 선릉. 네.
<laughs> 이게 와.
난도가 높지. 네.
그리고 주말 부부고 시댁은 구리.
네. 네. 친정.
시댁이 아니라 친정이 구리.
네. 말씀을 좀 드려볼까요?
네네네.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일단 지도를 좀 볼게요.
네.
네. 지도를 보면 여기가 수도권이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서울이고요.
그쵸.
이분들이 거주하시는 곳은 이곳 성동구입니다.
네.
성동구는 서울의 인사이드, 이제 코어 지역이고 한강을 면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아내분, 아내분의 친정부모님, 그리고 그 아이 이렇게 거주를 하시다가 아내분의 친정 부모님께서 이쪽으로 넘어가신 거예요. 여기 구리갈매, 여기가 구리갈매거든요. 태릉 골프장 앞에 이쪽으로 이제 상가주택으로 넘어가신 겁니다. 그래서 남편분의 직장, 아내분의 직장은 여기에요. 선릉역. 그래서 멀지 않죠, 성동구에서. 근데 남편분의 직장이 <laughs>
그니까요.
한참 내려가야 됩니다.
네.
네. 네, 아산이고. 여기에요, 여기. 청북.
네.
네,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멀죠? 여기까지 출퇴근이 안 되잖아요.
네.
여긴데.
네.
그래서 남편분은 주중에 여기 계신 거죠.
네.
이분들이 2억이 있으세요.
네.
2억이 있으시고 소득이 750만 원 정도인데,
네.
저는 일단은 이 부부 두 부부께서 상의를 하셔서 이제 우리 삶의 우선 가치를 먼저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 가치를 정해야 된다.
네, 그 우선 가치가 뭐냐?
네.
가족이 함께 살 것인가? 아니면 당분간은 떨어져서 살 것인가?
네.
만약에 가족이 함께 산다면 첫 번째 옵션은 집을 중간 지역에 매수하시는 거예요.
네. 뭐 한 수원쯤에.
죽전 정도에.
죽전 정도.
자, 그거는 어떻게 됐냐?
네.
2억에 750만 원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돌봐주실 수 없기 때문에 아이의 육아의 비용이 더 들 거예요.
네, 네.
등하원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생활비가 있겠죠.
네.
생활비가 있는데 750만 원 중에 제 생각에 400만 원 정도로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이한테 한 100만 원 정도. 예, 그리고 두 분이 이제 한 300만 원 정도를 이제 생활비로 쓰신다고 하면, 그럼 350만 원 정도의 저축 가능 금액이 생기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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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월별로.
그랬을 때 대출을 일으키실 수 있는 게 4억 정도예요.
어.
예, 왜냐면 한 100, 한 130, 140만 원 정도 월상환이 되실 거거든요.
네.
예. 그러면 6억, 네, 그러면 6억 정도의 내 집을 마련하실 수가 있습니다.
4억 정도. 네.
네, 6억 정도의 내 집인데 20평대 집을 구할 수 있는 곳이 죽전이에요.
음.
자, 이게 왜 그러냐?
어. 네.
죽전을 보면, 자, 일단 위치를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대충 수원신갈 IC인데가 죽전인데, 아내분의 직장은 여기 선릉역 이쪽이고요.
네. 네.
그리고 남편분의 직장은 여기입니다. 평택 청북.
평택.
그럼 여기까지 자차로 출퇴근이 돼요.
어.
한 40에서 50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일찍 나가시면 차가 많이 막히지 않을 거예요.
네. 네네네. 어.
그리고 아내분은 분당선을 이용해서 선릉역으로 환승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여기가 예, 요 노란선.
아. 맞지. 노란선. 네.
이 죽전역에서 선릉역까지 한 40분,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리고 환승이 없기 때문에 피로도가 덜 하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지역에 집을 마련하셨으면 좋겠다. 일단 첫 번째 옵션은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역 앞에 뭐 죽전 동성 1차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이거 보면 76제곱미터 20평대가 네, 요 정도 금액에 지금 나오고 있죠.
네. 어.
네, 6억 조금 더 이런 건 이제 세 안고니까.
네네네.
그러면 이런 거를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 이게 전세가 3억에 들어있다.
네.
이게 전세 가격이 6억 정도 한다는 거는 매매가 지금 입주 매물이 6억 3천 이렇게 나오는데 싸다는 거는 전세가 싸게 들어있다는 거거든요.
네네. 음.
그럼 2억보다 조금 더 이분들의 종잣돈이 2억보다 돈이 조금 더 필요할 거예요.
맞아요.
그거는 신용대출 같은 걸로 일단 해서 그렇죠.
아, 두 분 다 직장 생활 하시니까.
집을 매수를 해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입주할 수 있을 때까지는 구리갈매로 가시는 겁니다.
네. 아.
예, 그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네.
구리갈매 친정 부모님 집에 상가주택인데 거기에 한 층 정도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음.
한 1년 남짓한 기간 동안.
네네.
그리고 거기 1년 정도 더 주말 부부를 하시다가 여기 새 만기가 되면 담보대출을 일으키면서 들어간다.
음.
그러면은 제 생각엔 세 식구가 같이 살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진짜 좋은 옵션인 게, 왜냐면 부모님 거기 상가주택에 들어가자라는 거는 남편은 이미 그게 각오가 돼 있고, 어, 아내분은 집을 사자라는 게 또 있으니까 거기 사는 거를 동의를 할 수가 있고, 어,
예. 그렇죠. 예. 아내분은 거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는 중요한 게 그런 것 같아요. 아내분께서 사연에 적어주시진 않았지만 인서울하고 싶다는 마음이 저는 좀 있으신 것 같거든요.
네, 어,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첫 번째.
예,
두 번째로는 가족은 같이 사는 게 좋잖아요.
아, 그죠.
예. 그러니까 아이하고 아빠하고 엄마가 같이 사는 게 좋은데 여기에 있으면 남편분도 출퇴근 1시간 거리, 아내분도 출퇴근 1시간 거리, 그리고 아이를 같이 항상 저녁 때 볼 수 있어요.
네, 음, 네, 아, 예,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죽전 지역이 아이들 키우는 게 괜찮아요.
음. 아, 그죠. 뭐 분당이나 뭐 오리 다음에 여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여기가 그리고 이제 학군이나 이런 게 나쁘지 않은 지역이기 때문에 예, 이쪽을 좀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첫 번째 옵션입니다.
네네.
두 번째 옵션은 뭐냐?
옵션이 하나 더 있나요?
예, 평택으로 가는 겁니다.
예. 뭘까요? 평택으로 아예 가버리는 거.
네. 네. 제가 되게 아쉬웠던 게 두 분이 각각의 소득을 적어주시지 않았어요.
네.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합산으로만 적어주셨는데 만에 하나 남편분의 소득이 더 높다라고 하면은 평택으로 이사를 하시는 것도 고려하실 수 있어요.
네.
다만 맞벌이 포지션 유지하시는 게 좋긴 좋거든요.
음. 네.
아내분께서 육아휴직을 쓰지 않으셨다면 일단 회사에 육아휴직을 내세요.
먼저 육아휴직.
1년을. 예.
예.
휴직을 내고 평택으로 가시는 겁니다.
아,
평택을 보면 평택은 여기 있거든요.
네.
평택의 요 지제역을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음.
지제역을 중심으로 보시면 이쪽이 그 유명한 이제 고덕국제 신도시 지금 현재 건설 중이죠.
네. 아. 네네네네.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넘어오면 이쪽에 지제 역세권하고 이쪽에 이제 이쪽 소사벌, 그다음에 용의지구까지 요렇게 새 아파트 벨트가 있어요.
네. 아, 이거 들어봤어요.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종잣돈이 2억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를 추천해드린 이유는 여기에 주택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이에요.
네. 음.
예, 보면 여기는 사실 30평대 보셔도 되는데요.
네.
그리고 신축으로 보셔도 돼요.
네. 아, 새 집도 살 수 있구나.
예. 이런 거 이제 3억대거든요.
네.
30, 30, 저기 전용 84가 34평이.
예. 네.
보면 이렇게 이건 이제 호가 많이 나온 거고요. 요 정도 아직 거래할 수 있는 매물들이 있다.
네.
3억 중후반으로.
3억 중반에, 예.
그러면 사실 2억의 종잣돈에서 2억이 안 되는 담보대출을 가지고도 충분히 이제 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거주에 대한 부담은 덜어요.
음. 되네요. 어. 어.
거주에 대한 부담은 덜고 이쪽으로 육아휴직을 내서 아이가 초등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기 때문에 엄마가 봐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네.
그 적응하는 기간을.
그죠.
그 어머니가 회사를 그만두는 게 아니라 육아휴직을 내면 되잖아요.
음. 네.
육아휴직 1년 내서 그 생활을 해보는 거예요.
아. 네.
평택에서 사는 아이를 케어를 하면서 남편분 직장 출퇴근을 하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1년 동안 저 같으면 평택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잡을 알아볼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런 직장 이직할 수 있는지.
네.
왜냐면 10년 커리어가 있으시기 때문에.
아, 그쵸.
예. 그래서 만약에 그게 가능하다고 하면 이것도 옵션입니다.
음. 네.
다만 둘 중에 나중에 됐을 때 자산에서 어떤 게 더 낫냐.
네. 그러니까 돈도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의사결정이 있어요.
네.
그거는 사실 확언할 수는 없어요.
네.
그렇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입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죽전 쪽이 좀 나을 것 같긴 해요.
네. 비교적.
예.
어.
다만 이런 건 있어요.
네.
평택은 수도권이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수도권과 평택의 주택시장의 움직임은 같은 권역이라고 해서 함께 움직이지 않아요.
네. 음.
그러니까 천안과 같은 지방 도시라고 보는 게 적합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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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식에도 성장주가 있고 가치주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치주는 워렌 버핏이 진짜 대표적인 가치 투자자니까 코카콜라 같은 거 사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이미 전통적으로 산업이 완성되어 있고 그 완성된 산업에서 독과점의 지위를 가진 회사의 주식이 걔가 가진 가격보다 싸졌을 때 매수해서 엄청 오래 들고 가는 거.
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방식의 투자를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평택 같은 데는 그런 식으로 그런 관점으로 보면 안 돼요.
네, 네, 네. 네. 음.
여기는 성장주예요, 성장주.
네.
그러니까 미래에 어떻게 될지를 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사실 세종 같은 게 그런 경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단할 수는 없지만 보다 안전한 곳은 죽전이 될 것 같다.
네.
다만 그렇게 되면 이제 아이가 이제 돌봐주시는
아. 네. 음.
분이 이제 아이를 학교를 데려다 줘야 되는 그런 단점은 있죠.
어.
왜냐하면 친정 부모님은 구리갈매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애기 몇 살이죠?
8살.
애기 8살.
올해 8살 된 것 같아 보니까.
아, 그니까 애기 8살 됐으면 그쵸.
네. 그러니까 이런 되게 경우의 수가 많아서 제가 이렇게 옵션을 좀 만들었거든요.
맞지. 어. 음. 네.
그래서 남편분하고 상의를 하셔서 주택을 매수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그것도 어렵다라고 하면 2억으로 주택을 매수해 놓으세요.
네. 어. 네.
그냥 상가주택 그 친정부모님댁에 들어가시고.
아.
근데 그렇게 되면 저는 주말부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두 개를 드렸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사연을 보신, 이 내용을 보신 다음에 남편분하고 꼭 깊게 상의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죠, 그죠. 네. 음. 네. 아, 저, 아, 이 두 개 중에 만약에 한다면,
네. 네. 저라면 죽전으로 가죠.
네. 아, 그래요.
네.
이 정도까지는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몇 년째 그거를 사니 전세니 이것 때문에 싸웠는데 이게 결정이 쉽게 안 나거든요.
아, 그럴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laughs> 저라도 글로 갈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맞아요.
네.
맞는데 더 중요한 건
네. 네.
두 분이 의사 합치를 하시는 거예요. 먼저.
음.
그러니까 어디를 살지 이런 옵션 중에 내가 뭘 할지는 그 다음 문제예요.
네. 음.
첫 번째는 뭐냐면 그동안 서로 상처 줬던 거를
네. 어.
이제 정리를 하고, 그러려면 대화를 하셔야 되고 대화하려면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죠.
그러려면 두 분이 노력하셔야 돼요.
음.
그냥 뭐 일요일날 나 피곤한데 남편분이 혹은 아내분께서 뭐 어차피 저 사람 얘기해도 안 되니까 서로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게 한도 끝도 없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저는 오히려 이 방송이 이거를 두 분께서 같이 보시겠지만 두 분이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가족이 더 행복해질 수 있게, 왜냐면 내 집 마련을 한다고 행복해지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근데 내가 돌아갈 내 집이 있다라는 거는 행복의 근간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먼저 합의를 하시고, 왜냐면 내 집 마련을 하자 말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된다라고 하면 저라면은 그 옵션 중에 죽전을 선택을 하겠다. 네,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두 분 가정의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네.